예수의 전 바울 같지 못하는 그리스도의 안에서 빌리보에서 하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이 편지하느니 하나님 오래버지와 주의해서 그리스도로부터 은혜 평강이 너에게서 지워다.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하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과할 때마다, 너희 물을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과하은믄 너희가 천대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일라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너희 안에 스타한 일을 시작하시니, 그리스도의 날까지 어이루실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내가 너희로 무리를 위하여 이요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음, 음, 마땅하니. 얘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어, 나의 메인과 복음을 변명한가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의 자면자가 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의 심지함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삼았는지 너희가 내 증인이, 어, 하나님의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음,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음, 너희로즐기사 선한 것을 분별하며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음, 예수 그리스도말 이미 아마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음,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진전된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시대 안과 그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적인 가수가 나의 매물을로 말미암아 음, 주 안에서 어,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 말씀을 더욱 덤벼게 전하게 되었느니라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정하기 위해 사우심을 받는 줄 알고 음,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줄로 생각하여 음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참 어, 거칠어로 나 참으로 하나 무슨 망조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어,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강구와 그리스도 예수의 어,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줄 아는 고로 음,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음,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온전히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안에서 어, 내 안에 어, 내 몸에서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기하게 대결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합니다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몸의 열매일지인데 내가 무엇을 뭐 택해야 하는지 난난 음, 내가 알지 못하노라. 내가 이들 사이에 겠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수로 있는 것이 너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나 믿음의 진부와 기쁨을 위하여 내가 너희 부리와 함께 어, 있는 이것이, 이것을 어, 확실히 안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함께 있는 거 것, 어, 내가 다시 너희와 함께 어, 음, 내가 다시 너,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음, 그리스도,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 어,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더 풍성하게 하려함이라. 음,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더 풍성하게 하려함이라, 하려 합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에게가보나 떠나 있으나, 음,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어, 보금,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에게는 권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늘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음, 다만 그들 뿐 아니라, 음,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라입라 너에게도 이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어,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